야, 안녕하세요. 여기는 흰여울마을 리스보아입니다. 예전에 한번 왔죠, 여름철에. 아, 지금 야간에 오기는 처음인데요. 여기 흰여울마을은 남항 바로 부산 남항동 소재 바닷가 마을이에요. 부산의 산토리니라고 하죠. 제가 KBS 사랑의 가족에 출연했을 때의 장소긴 한데, 여기 리스보아는 우연히 또 우리 중국인 inbound 투어의 어떤 집합 장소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맥주 파티, 완전 29,900원에 안주 무제한, 그리고 맥주 무제한. 근데 저는 오늘 와인을 먹었습니다. 제가 최근에 여기도 와인도 시연회도 하고 그랬는데, 최근에 제가 점자도서관에 와인 소믈리에 반에 또 들어가서 와인을 공부하고 있거든요. 프랑스, 이탈리, 스페인, 포르투갈까지 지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야간의 배경을 한번 쫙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카메라를 들었으니까 이해 좀 부탁하고, 지금 촬영을 수고해 주신 분은 제 영원한 아름다운 동반자 최입니다. 딱 왼쪽으로 남항과 남항대교가 보입니다.
네, 아유, 죄송한데 방금 전에 웃음소리가 들어가서.
괜찮아요, 괜찮아. 그쪽에 그런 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요 남항대교 쫙 보이면서 다시 와주세요. 제가 뭐 보이는 건 없지만 무드 마이크만 안 무드라 무드 안. <laughs> 야, 남항 방파제 야경 괜찮죠? 남항대교와.
돌아왔습니다.
예, 이만 또 오늘 와인과 비어 또 이렇게 무제한 29,900원인데, 제가 요 와인은 화이트 와인으로 68,000원짜리, 아, 나름대로 이렇게 준수하게 한 10잔 나올 것 같은데, 오늘 딱 반만 먹고 오늘 딸내미가 사는 그 남항동 그 딸내미 집에서 오늘 머무르기로 하고 월요일날 또 출근할까 싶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우리 유튜브 친구들, 유튜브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해파부산 요즘 동영상 실적이 별로 안 좋으니까 꼭 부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리스보아도 하나 쫙 한번 찍어 주십시오. 괜찮아요? 영도 남항동 흰여울마을에 있는 리스보아. 리스보아 간판이 있진 않을 것 같은데 정식이 있죠.
있어요.
근데 여기 이제 야외 테라스입니다. 아, 좋죠.
간판 뜹니다.
예?
간판 있어요.
아, 있어요. 다행입니다.
자기 옆에도 그다랗게 뜹니다.
리스보아. 오, 리얼. 그래서 리스보아라는 거는 리스본의 그 포르투갈의 수도가 캐피탈 시티가 리스본이죠. 거기에 조금 해안가 마을이 리스보아라.